여러분 안녕하세요, 로즈월드입니다. 저에게는 ambient가 있죠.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는 이 엠비언트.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. 이렇게 지금 ambient가 떨어지고 있어. 저번에 그 바닥방음 할 때 요 센터 콘솔을 드러내서 빼잖아요. 그렇게 하고서 여기 밑에 이렇게 붙어있던, 여기에 이렇게 붙어있던 ambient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안 보이네. 이렇게 쓰리엠 테이프로 붙어져 있었는데 이게 접착성이, 접착성이 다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스티커 제거제? 요걸 사용해서 제거를 하고 쓰리엠 테이프로 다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반대쪽도 어, 요 밑에 부분이 떨어졌어요. 요 스티커를 쓰리엠 테이프를 제거해야 됩니다. 양쪽 둘 다 해보도록 할게요. 요 앞쪽에는 붙었네? 여긴 붙어있어.
그러면은 여기 중간만 잘라서 해야 되네. 떨어진 부분만.
뭘 잘라?
접착제를 거, 음, 잘라서 떼는 거지.
네? 여기만?
잘 붙어있는 부분은 붙어있으니까 거기는 필요 없고.
여기를 이렇게 떨어지는 얘네, 얘네를 떼기가 너무 최대한 미니까 여기까지 <clears throat> 지금 여기에 이렇게 선이 있기 때문에 얘를 건드리지 않으면서 여기서 떼, 뜯어야 돼. 할 수 있겠어요?
해보시죠.
<laughs> 이게 손으로는 잘 안 뜯어져. 오, 뜯어지네.
뭐지, 코딱지는?
어... 이렇게 언제 뜯죠?
칼.
여기 잘라지면 안 되는데요. 거기 다이소 그 행주 같은 거 좀 줘봐. 바닥에 있어. 아, 이걸 뿌려봐야겠어. 써볼게요. 응? 이걸로 긁어지나? 오. 응? 이거 되는 거야, 이거?
안 되는데?
위에다가 또 스티커를 붙인 다음에 하는 게 낫지 않을까?
그럼 안 된대.
왜?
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.
그럼 열심히 하세요. 이거 언제까지 찍고 있어야 되죠?
제가 어떻게든 이걸 제거를 <laughs> 해서 영상을 마무리 언젠가 할게요. <laughs> 오늘 못하겠는데 이거? 아 정말 <laughs> 짜증나.
two thousand years later. 줄게 할 거야.
<laughs> 양쪽에서 오!
언제까지 할 거지? 줄게 할 거야.
손으로 밀면 좀 잘 벗겨져요. 이거를 손으로 <laughs> 밀어가지고 <laughs> 벗겨줍니다.
아, two thousand later.
이거를 <laughs> 약간 더러워 보이는데 얘를 양쪽에서 저희가 벗기고 있어요. 다 벗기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뗐네.
그냥 계속 계속 굴려. 계속 굴려.
음.
계속 굴리고 아까 저거 산 걸로 물티슈 묻혀서 이거 싹 닦으면 될 것 같아.
음. 음.
한숨 작게 이제.
자, 요렇게 벗겼고요. 지금 여기는 붙어있는 부분이라 손으로 밑으로만 떨어지는 데까지만 벗기고 바로 붙여버릴게요. 지금 <laughs> 이만큼 모였습니다. 이건 웬 머리카락이냐. 이따가 잘 버릴게요. 아, 여기 한번 다시 봐봐. 아이고. 여기까지만, 여기까지만 하고
이거 이제 바로 버려 지금.
쓰레기 봉다리 옆에 있는데
어디?
옆 밑에. 응? 쓰레기를 버리겠습니다. 아니, 손이 손이 이렇게 됐어요. 보여? 손이 다 껍데기가 까졌어. 이제 쓰리엠 테이프를 여기에 원래 프라이머 작업을 해가지고 붙였었는데 전 프라이머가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 급한 대로 쓰리엠 테이프로 바로 붙여가지고 놓겠습니다. 쓰리엠 테이프 쫙 붙였습니다. 이제 얘를 떼서 여기에 딱 맞게 해서 이렇게 쫙 붙이면 되겠죠? 근데 왜 이게 라인이 안 맞는 것 같지? 떼볼게요. 얘를 여기서부터. 아니 근데 이거 이게 좀 더 큰데? 원래 붙였던 것보다, 그지? 센티가 이런?
그러네. 음.
아, 어떡해? 그럼 이게 안 보일 텐데? <laughs> 얘를 또 접어?
Good idea구만요.
응. 접어서
수제 공학이었네.
사이즈가 안 맞는 건가 봐.
저번엔 뭘로 했길래?
저번에 이걸 사갔는데 안 맞아서 딴 걸로 했나? 거기 있던 거 쓰던 걸로 붙였거든. 저. 아, 이 하얀 테이프가 보이는데? 아, 테이프를 <laughs> 붙여넣어. 음, 이 검정 부분에만 테이프를 붙여야겠구만.
상당히 하. 음.
좀 그지 같은데요?
핸드폰을 볼 때는 전혀 그런 게 안 보이는데 빛만 보이는.
그래요? 여기가 튀어나왔어. 이 하얀 게.
그거는 보여. 근데 괜찮은 게 이것도 흰색이라 오히려 오히려 한 겹 더 겹쳐져 있는 느낌이라.
어쩔 수 없어요.
근데 왜 하필 내 조수석을 이렇게 그지같이 해주신 거죠? 운전석은 제가 하겠습니다.
예. 반대쪽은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잘못됐어. 여기 흰색이 좀 보여요. 하얗게.
조수 라이트
저 여기 보면 이 검정 부분에만 붙여야 합니다. 저 흰 라이트 부분에 붙이면 안 돼요. 지금 쓰리엠 테이프가 너무 두꺼운 것 같아. 이렇게 하고 옆에를 잘라내야겠다. 붙인 다음에. 운전석은 좀 제대로 하고 <laughs> 여긴 어쩔 수 없네요.
상당히야. 응, 아주 상당히야.
됐다. 완전 안쪽 저기에서부터.
붙입니다.
네. 여기. 음. 오. 오, 이쪽이 더 잘 된 것 같다.
자, 바꿔. 씨. 내가 운전해야겠어.
여러분, 하얀 데는 부-, 여기 색깔 있는 데는 붙이면 안 돼요.
거기 다시 해주세요.
흰색.
죄송한데. 다시 해주세요. 조수석 안, 안 이쁩니다.
여기 어쩔 수 없어.
뭐 어쩔 수 없다고요?
여기, 여기는 지금 그 엠비언트 위쪽으로도 테이프가 붙어 있는데 이거를 저 안에만 붙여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컸어요.
개판이구만요? 저기 진짜 깔끔하다. 아, 누가 했냐? 씨.
여긴 잘 됐네요.
아니, 너무 차이가 나는 건 아닙니까, 이거?
<laughs> 이거 다시 해주실래요?
아니요. 본인이 다시 해주셔야죠.
<laughs> 이건 제가 언제 시간 날 때 <laughs> 다시 띄고 하겠습니다. 아, 더 얇은 걸 썼었나 봐요.
음.
이거 너무 두껍습니다.
하여튼 엠비언트 보수 끝! 완성! 아, 여기는 안 예쁘니까 이쪽으로. 엠비언트 보수 끝! 완성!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